칠월 이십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으로 믿음 안에 있는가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확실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유사 그리스도교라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흡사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구원론에 대해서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구원에 대한 믿음이 희미하거나 불확실하거나 잘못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들만이 구원의 확신에 찬 이들로 자가당착에 빠져가지고 독존적 오만을 대내외 떠벌리던 그런 무슨 판가 무슨 교인가 하는 그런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수괴가 정치에 악용되고 결국 죽었지만은 양대파를 이루고 있던 그들은 지금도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혼란스럽게 하고 미혹해 끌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도전적인 문제를 제기하면서 직설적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고린도 십삼 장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네가 믿는 사람이냐 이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그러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스스로 믿음이 있는 자인가 자문해 보라고 우리에게 말하면서 만약에 내가 확증하지 못하고 확신이 없다면 너희들은 버림받은 자다. 내가 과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확신에 차 있는 것이라면 아, 나는 구원받은 자라고는 그런 확증하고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규정해서 그 확신 속에 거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믿음 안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어떻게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건 바로 자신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운전자처럼 내주하고 계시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우리의 영혼을 이끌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판단해 봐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우리 속에 내주하고 있으신가 하는 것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내 속에 실제적인 주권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평가해 보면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누구의 생각대로 행동하고 있는가, 누구를 위해 살면서 그에 만족하는가 하는 이 몇 가지 기준의 질문에 자신을 맞춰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걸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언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사람의 반대로 언행을 살펴보면 그 사람이 무엇에 가치를 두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에스겔 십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되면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반대로 지키고 따르지 않으면 나는 그 백성이요 그 하나님이 아닐 거라 이 말이죠. 그럼 우리가 누구의 뜻을 따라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의 추종자가 되는 거예요. 믿는 자가 되는 거란 말이죠. 로마 십사 장 팔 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말씀하고 있고, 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까 이젠 내가 사는 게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현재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두 구절의 말씀에 자신을 비춰보시면 아는 거예요. 이런 삶의 형태들이 나타나는 행동 거지를 보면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다는 말이죠. 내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싶으냐 아니면 그렇지 않으냐, 이걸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해서나 또 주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나의 삶을 살 것인가를 노심초사하며 살게 되는, 그걸 보면은 알 수 있단 말이야. 아, 저 사람이 믿음이 확실하구나 아니구나 알 수 있단 말이지. 그러한 믿음이 있는 이들에게는 의외의 수확이 있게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 속에 내주하고 있은 주께서 그 사람의 혼과 영을 일깨우셔가지고 그로 하여금 성령과 잇대어 권능을 힘입게 해가지고 능력을 발휘하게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가령 예를 든다면 주를 믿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게 한다든가 해가지고 주께서 함께 하심에 의한 능력을 그로 하여금 힘있게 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면 그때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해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 이해하시죠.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한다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것이니 그들이 너를 따라 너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하시는 의미와 같은 거죠. 다른 말하면 내게 능력 주는 자 그의 안에서 벗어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다시 말해서 믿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 그 믿음의 주를 확실히 믿고 의지하고 그 확신에 거하게 되면 믿음의 주께서 그 믿음을 소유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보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그러니 더욱 많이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속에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의 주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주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그 주를 만족시켜 드림으로 주를 기쁘시게 해가지고 기뻐하시는 그 주님께서 기꺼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확증해서 공고히 함으로써 주께서 이끄시는 삶을 살아드림으로 해가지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주의 권능을 힘입어 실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능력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여, 우리가 믿음이 없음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속을 그 믿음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기름 부어 주셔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환난에 처한 이들을 건져주시고 염려로 인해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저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염려하시는 주여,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간구를 들어주시니 범사에 구하는 우리의 소원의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그리 말씀하셨잖아요. 아버지, 오로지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여 들으시고 행하시고 들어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